네, 안녕하세요. 즐거운 청카바입니다. 지금 자가격리 한 8일째고요. 저희는 지금 애들레이드에 있습니다. 자가격리 중이라서 어쩔 수 없이 아이들하고 24시간 동안 아이 정말 밀착으로 같이 있게 된 셈이잖아요. 그래서 진짜 자가격리 때 이거 안 가져왔으면 큰일 났겠다 싶은 아이템들 몇 가지가 있거든요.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레고고요. 그 다음에는 뭐 색종이, 그 다음에 보자기, 버선, 뭐 그런 것들입니다. 그러니까 뭐랄까요. 처음에 버선 같은 경우는 저희 막둥이가 이제 굉장히 좋아했습니다. 시골집에 있을 때 할머니가 맨날 신고 있으니까 자기도 한번 신고 싶었나 봐요. 우리 막둥이가 예전에 물어보더라고요. 왜 할머니는 요정 신발 같은 걸 맨날 신고 있어? <laughs> 그렇게 물어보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는 생각지 못했던 거예요. 왜냐하면 뭐 우리 어머니는 저 어렸을 때부터 버선을 신고 계셨거든요. <laughs> 맨날 겨울에는. 그래서 아, 당연한 거다 생각했는데 걔네들 눈에는 그게 굉장히 신기하게 보인 거죠. 그리고 나서 할머니랑 같이 있다 보니까 뭐 이제 할머니 뭐 장롱 같은 걸 막 뒤지는 거죠. 그래서 거기에서 나온 게 바로 또 보자기입니다. 보자기 또 뭐 시골 이제 할머니들은 막 보자기 같은 거 많이 쌓아놓잖아요. 근데 그 보자기를 뭐 지네들끼리 스카프도 만들고 또 슈퍼맨처럼 이거 뒤에다도 달고 막 여러 가지로 노는 거죠. 그래서 처음에는 그걸 막 가져가려고 하는 거예요. 호주까지 귀엽고. 그래서 그냥 뭘 또 이런 것까지 가져가냐, 여기서 놀고 말지 했거든요. 근데 또 저희 어머니께서도 뭐 너무 좋아하니까 애들이 또 바리바리 싸고 막 그런 거예요. 그래서 버선은 또 깜빡한 거예요. 그래서 우리 누나가 또 인터넷에서 부랴부랴 주문해가지고 저희 또 호주까지 갖고 오게 된 거죠. 근데 사실은 그런 것들을 안 가지고 왔으면 정말 좀 서운할 뻔했어요. 왜냐하면 이 자가격리 중에도 맨날 신고 있어요. 버선을. 뭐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맨날 신고 레고하고 그 다음에 돌아다니고 뭐 잘 때도 막 신고 자려고 하는 거 제가 벗깁니다, 항상. 어쨌든 아이들이 시골에서 1년을 거의 산 셈이거든요. 또 할머니랑 살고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조금 토속적인 거에 관심을 더 많이 갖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. 애들이 이제 시골에서 자라고 또 한국에서 또 꽤 긴 시간을 있었잖아요. 거기에서 입맛도 굉장히 많이 변했는데 입맛도 굉장히 토속적이기도 하고 또 굉장히 한국 초딩 입맛스러워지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 입맛의 변화는 한번 나중에 포스팅을 해볼 생각입니다. 애들이 버선하고 보자기 가지고 노는 방법도 정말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번 영상으로 보겠습니다. 제가 한국에서 올 때 진짜 짐을 바리바리 싸고 온 이유가 있죠. 왜냐하면 장난감이나 저렇게 인형을 또 놔두고 올 수가 없더라고요. 애들이 쓰던 인형도 있고 선물 받은 인형도 있고 그래서.
No, you haven't started.
그리고 애들이 꼭 챙겨오고 싶어 했던 거 저 버선입니다. 버선. 시골에 있을 때 우리 막둥이가 할머니랑 맨날 같이 잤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버선의 유용성을 알게 됐죠. 처음에는 그냥 요정들이 신는 신발 같다고 해서 막 좋아하고 그랬는데 언제부턴가 저렇게 그냥 쉽게 발이 들어가는 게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저렇게 레고도 저렇게 한 푸대 가져왔고요.
또 색종이도 진짜 그냥 A4 용지만큼 가져왔습니다. 그리고 또 보재기, 저 애들이 보재기도 굉장히 좋아했거든요. 저렇게 막 싸서 뭐 가방을처럼 만들기도 하고 저렇게 또 펼쳐놓고 놀기도 하고, 애들은 저런 색감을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. 원래 그것도 저 목도리는 이제 셋째 고모가 손수 또 떠준 겁니다. 호주는 목도리 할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텐데 또 애들 나름대로 여기서 놀면서 활용을 하고 있죠. 뭐 인형을 묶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. 그리고 <laughs> 저거 베스킨라빈스 사용 자주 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저게 우리 메디 생일 때 케이크로 있었던 거거든요. 케이크 위에 꼭다리에 달려 있더라고요. 난 저게 그냥 초콜릿으로 만든 건 줄 알았어요. 근데 저게 알고 보니까 모자더라고요. 그래서 저거를 예, <laughs> 쓰고 왔죠. <laughs> 이게 뭐야. 그리고 저 애들이 입고 있는 잠옷도 저희 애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한국산 잠옷이에요. 잠옷이 굉장히 얇고 무슨 견사라고 하던데 하여튼 되게 뭐 얇고 가볍고 뭐 그런 거죠. 왜 뭐해 레슬링해? 어? 아, 이상은 보재기하고 버선을 너무 좋아하는 아이들이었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안녕. 미야오 미야오.
<laughs> 이거 다람쥐인데?